응? 엘리베이터에 한 여자가 탄다. 이때 여자에게 말을 걸어서는 안 되며 십 층에 도착하면 다른 세계가 펼쳐진다?
이거 내 친구가 했는데 일주일 동안 실종됐다가 다시 돌아옴. 그 친구한테 기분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울면서 겁나 무서웠다고 함. 크크. 저 이거 해봤는데 십 층에서 어떤 여자가 탔어요. 그래서 얼굴을 봤는데 저희 아파트 아주머니입니다. 슈퍼 가려고 나오셨대요.
이거 믿는 사람도 있구나. 리얼 뻘짓의 정석.
아, 이건 지난번에 해봤는데 별거 없었는데. 귀신 같지도 않더만 뭐가 무섭다고. 거울 귀신? 십이 일에서 십삼 일로 넘어가는 자정에 칼을 입에 물고 이십 초 동안 눈을 한 번도 감지 않고 큰 거울 앞에 서서 귀신을 소환하면 됩니다. 오, <laughs> 이거 괜찮은데? 또 시시한 거면 게시글 비공감 눌러야겠다. 아, 아.
괜찮아?
헐, 존잘.
응? 너도 무서운 소설 좋아해? 나도 이 책 읽었는데.
그거? 어렸을 땐 읽었는데 지금은 별로?
음, 그럼 나도 안 무서워?
어, 별로 안 무서운데?
민아야, 민아야. 민아야.
왜 또 왔어? 한 번만 더 오면 신고한다니까.
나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 내가 잘못했어. 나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
아, 할 말 없으니까 돌아가. 아, 할 말 없으니까 돌아가.
아, 민아야. 뭐야? 야, 민아, 야, 뭐야?
깜짝이야.
나 잘했지? 내가 너 도와준 거다.
고마워. 사실 요새 좀 무서웠거든.
그러면 나중에 나 소원 하나만 들어줘.
무슨 소원?
나중에 때 되면. 민아야, 최민아, 알바 안 가?
음, 일어나야지. 아, 쌩얼인데. 아니, 뭐래. 귀신한테 이런 걸 걱정한담. 늦었다. 어, 늦었어.
어, 잠깐만. 왜 이렇게 급해? 밥은 안 먹고 가?
어, 시간이 없어서.
이거 먹으면서 가. 그리고 오늘 계단 조심해. 정신없이 움직이다 넘어지지 말고. 지하철은 타지 마.
알았어. 아, 진짜 찝찝하게. 귀신이 그러니까 무시할 수도 없고. 귀신 활동하시고. 아!
그리고 오늘 계단 조심해. 정신없이 움직이다 넘어지지 말고.
걔 혹시 악귀인가? 여기 우리 집 앞인데?
왔어? 지하철 안 탔나 보네?
그래. 차 타고 온다고 해서 손해볼 건 없으니까.
응. 너 무릎이 왜 이래? 너 또 계단 빨리 올라가다 넘어졌지? 천천히 가라니까.
아, 아.
미안. 아파?
어. 아, 금방 가라앉아서 괜찮아.
앞으로 다치지 좀 마.
아주 오랜만에 누군가가 내 걱정을 해주고 있다. 응, 고마워. 근데 넌 어쩌다가 죽어... 아, 어쩌다가 귀신이 된 거야?
괜찮아. 사실 난 죽지도 못했어.
응?
식물인간. 사고를 당해서 몸은 살아있는데 영혼은 몸에 들어가질 못하고 귀신처럼 여기저기 떠도는 거지.
그런데 왜 거울엔 들어간 거야?
나도 처음부터 들어가고 싶진 않았어. 근데 처음 식물인간 됐을 때 병원에 있는 모든 영혼들이 내 몸을 쳐다보더라. 내 몸을 다 노린 거지. 걔들이 누군가 날 소환하기 전까지 거울에 있게 날 가둔 거야. 아무것도 몰랐던 난 속은 거고.
너 참 순수하구나? 이제 내가 널 소환했으니까 넌 원래 몸으로 돌아갈 순 없어?
음, 계속 시도를 해봐야겠지만 아직 집 밖으로 나갈 수 없더라고. 소환한 사람한테 묶여 있거든. 이렇게 꽉.
음, 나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바빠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어. 할머니 돌아가시고 나서부터는 거의 매일 혼자였고. 처음에는 공포소설 읽는 것도 무서웠는데 점점 그 뒤가 궁금해지더라고. 그래서 인터넷에서 괴담도 찾아 읽어보고 시도해보게 됐어.
귀신 처음 봤을 때 무섭진 않았어?
생각보다? 어쨌든 사람이 죽어서 귀신이 된 거니까.
그래도 무서운 애들은 무서울 텐데. 내가 소환됐으니까 망정이지. 너 이거 진짜 위험한 거야.
그래도 난 너가 와서 좋은데?
진짜?
하지 마.
왜? 나랑 놀자.
아, 하지 마.
놀아줘.
방해하지 마.
아! 어, 깜짝이야.
야, 너는 귀신이면서 왜 놀라?
아, 나도 갑자기 튀어나오면 무서워. 뭐야?
에휴,
뭐야, 왜 웃어?
귀여워서. 너 원래 몸으로 돌아가면 진짜 영화관 가서 영화 보자. 더 깜짝 놀랄 것 같아.
진짜?
빨리 봐.
넌 이거 입을 때 제일 이뻐.
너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어, 나 오늘 밤 늦게 들어오는데. 너 혼자서 심심하겠다.
내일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 되지.
너 원래 몸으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둘이 같이 밖에 돌아다니고 싶어.
어떻게? 우선 거울이 필요해. 붉은 실이랑 날 소환할 때 썼던 칼도.
그 다음엔?
오늘이 내가 소환된 지 이십구 일째니까 삼십 일째가 되는 오늘 밤 자정에 네 약지 손가락을 붉은 실로 묶어. 그리고 칼로 손바닥을 그어서 나는 피를 거울에 묻히고 나 최민아는 거울 앞에서 기도합니다. 불쌍히 떠도는 김인우의 영혼이 육체에 깃들기를. 주문을 외우고 거울 앞에서 잠에 들어야 돼. 해가 뜰 때까진 절대 눈을 떠선 안 돼. 절대.
아침이 되면 넌 돌아가 있을까?
내가 널 찾으러 올게. 여기서 기다려. 난 이제 거울 속으로 돌아가 봐야 돼.
잠시만. 그럼 너도 내 소원 하나만 들어줘.
소원?
너 원래대로 돌아가면 나랑 꼭 영화관 가야 돼.
아. 나 최민아는 거울 앞에서 기도합니다. 불쌍히 떠도는 김인우의 영혼이 육체에 깃들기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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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구나. 아주 좋은 아침이야. 넌 이거 입을 때가 제일 예뻐.
너 참 순수하구나? 그럼 순수하지. 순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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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수해.